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로한의 고인물 바로 순단종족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은요 삼십 레벨 초월이고요. 투력은 마을 투력 기준으로 팔십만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넘사벽 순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오닉스 단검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역시 순단하면은 카타르보단 단검이잖아요. 야, 단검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신화 십오 강입니다. 여러분들 옵션 점수는 칠십이고요. 어질 치피로 되어져 있습니다. 생명 속성에다가 스킬 피해 증가 단일 십 퍼센트로 되어져 있고요. 발동 스킬은 무적. 정령석은요 신화 정령석으로 옵션까지 깔끔하게 진행된 상황이고요. 야, 우리 형님 단검으로 신화까지 정말 순단의 외길 인생을 걸어오신 분답게 끝까지 잘 하고 계시네요. 자, 튜닉은요 십이 강입니다. 여러분들 옵션 점수는 칠십 점 일이고요. 모든 스탯으로 되어져 있고요. 모든 속성 공격 천오백과 물리방어력 증가 십오 퍼센트 찬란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 보여지고요. 정령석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레깅스입니다. 레깅스 팔 강이고요. 옵션 점수 칠십, 모든 속성 공격 이백사십과 마법방어력 증가 오 퍼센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바로 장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역시 팔 강이고요. 옵션 점수 칠십 점 이고요. 모든 속성 공격 칠백과 치명타 피해량 삼십 퍼센트. 와, 이 부분도 찬란으로 되어져 있네요, 여러분들. 헬멧은 오 강이고요. 옵션 점수 칠십에 모든 속성 공격 구백에 모든 공격력 증가 십 퍼센트로 이 부분 역시 찬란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발동 스킬은 스킬 피해량으로 되어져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부츠 한번 보도록 하죠. 부츠 역시 오 강에 옵션 점수는요 칠십 점 삼이고요. 모든 속성 공격 칠백과 모든 스탯 증가 십 퍼센트로 이 부분도 찬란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니, 레깅스 빼고는 모두 다 찬란으로 되어져 있는데 순단 투력이 정말 안 나온다고 느끼는 부분이 여기서 나오죠. 지금 여러분 보이시나요? 유물이 모두 다 전설의 이 강 세트으로 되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어구 내부위가 찬란이고 무기도 십오 강임에도 불구하고 야, 마을 투력이 팔십만 밖에 안 된다. 아, 우리 운영자들 진짜 순단 좀 어떻게 상향 좀 시켜주세요. 자, 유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꼬리입니다. 순발 삼 티어에 이 강이고요. 어질 백육십삼에 물리방어력 증가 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심장 부분이고요. 삼 티어입니다. 순발 이 강이고요. 어질 백육십삼에 최대 체력 증가 십사 퍼센트로 되어져 있고요. 자, 날개 부분도 삼 티어입니다. 여기에 이 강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발톱 같은 경우는요 이 티어고요. 역시나 이 강까지 올려놓은 상황이고요. 마지막 뿔 같은 경우도 이 강까지 올려져 있네요, 여러분들. 아, 요즘 순단 접고 어궁트리 타시는 분이 대다수인데 정말 외길 인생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악세 부분도요 전설로 모두 싹 되어져 있고요. 목걸이만 보더라도 바이탈 어질의 모든 스탯, 모든 공격력, 무기 공격력의 치명타 확률까지 완벽에 가까운 육업으로 주황셋으로 싹 다 되어져 있고요. 팔찌뿐만 아니라 목걸이도 아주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반지 부분은 경험치 획득량이라든지 피감 효과로 되어져 있는데요. 경험치 반지와 피감, 이거 그냥 육업 완전 좋은데요. 야, 순단이 착용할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옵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상세 스탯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기준으로요 물리공격력 십사만 팔천사백 나오고요. 물리방어력 오만 삼천, 마법방어력 사만 오천 나오고 있습니다. 치명타 확률 육십구 퍼센트, 치명타 피해량 이백십육 퍼센트, 역시 순단답게 치명타 피해량도 엄청납니다. 다른 부분들도요, 용캐릭 기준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요, 룬하고 각인 코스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룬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팔 등급으로 되어져 있고요. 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사 단계, 삼 단계식으로 쭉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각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능력의 각인 같은 경우는요, 순단답게 어질과 vital 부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두 번째 프리셋은요, 경험치 획득량으로 되어져 있고요. 세 번째는 아이템 드랍으로 깔끔하게 되어진 모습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공격의 각인입니다. 첫 번째, 와, 순단의 공격력 각인은요, 무기 공격력이 짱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용캐 반열에 올라가면은 물리 공격력보다는 무기 공격력이 좋다는 말이 있었는데, 우리 본주 형님 같은 경우도 공격의 각인 첫 번째를 무기 공격력으로 싹 다 잘 맞춰 놓으셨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스킬 피해 증가 광역으로 되어져 있는데, 아니 우리 형님 살짝 흔들리신 건가? 어궁트리 타시려고 준비해 놓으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러면 안 돼.
형님, 순단의 외길 인생을 끝까지 가주십시오.
왜?
자, 세 번째 공격의 각인입니다. 스킬 피해 증가 단일 부분과 피브이피 증가 쪽으로 되어져 있네요, 여러분들. 자, 방어의 각인 첫 번째 같은 경우는요, 피브이피 피해 감소뿐만 아니라 피해 감소 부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두 번째는 피해 반사 확률로 하셨구나. 오, 자, 이 부분 잘 만들어 놓으셨네. 이 부분 맞추기 좀 힘든 부분이라고 했는데 반사 확률 잘 맞춰 놓으셨네요. 자, 세 번째 가보도록 하죠. 자, 역시나 보스 피해 감소 쪽으로 되어져 있네요, 여러분들. 자, 순단을 정말 오랜만에 리뷰하기 때문에 스킬 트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암살자 부분은요, 오 렙 때는 블레이징, 십오 렙 때는 Deadly로 하고 계시고요. 이십오 렙 때는 드로잉, 삼십오 렙에는 Agility, 사십오 렙은 Silence로 하고 계십니다. 자, Predator 정말 오랜만에 넘어오는 패시브 쪽인데, 오십 레벨은요 포스 블로우 사용하고 계시고요. 오십오 렙 Quick Casting, 육십 레벨은 어택 부스트, 육십오 렙은요 로얄 마스크와 칠십 레벨은 Double Psychic Phantom, 칠십오 렙은 Mortal Crash, 팔십 레벨은 Rapid Cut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순단하면은 스킬로 먹고 사는 종족이기 때문에 스킬뿐만 아니라 대사용 시간 위주로 스킬 트리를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자, 액티브 스킬 한번 살펴보죠. 순단하면 빼놓을 수 없는 스킬 중에 바로 드로잉 웨폰이죠, 여러분들. 그걸 첫 번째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두 번째는 Double Psychic Phantom, 세 번째는 로얄 마스크, 네 번째는 Silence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순단 꾸준하게 진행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여드린 스킬이라든지 액티브 스킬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코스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도감 부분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희귀라든지 영웅 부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고대 부분도 아주 깔끔하죠. 자, 전설 부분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지금 꽉 차져 있는 상황이에요. 오, 좋아. 오, 칠흑의 마녀 레이첼까지 싹 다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현질을 하신 분이라는 거.
조금 더 진행해보면은 신규 세트 중에는요, 망자의 왕 스펙터로드 문장 비어있고요, 타락한 용에 관련된 문장 비어져 있고요. 우선 여포봉선 세트 싹 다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대로 절대운이라든지 모신까지 모두 다 신화 세팅은 깔끔하게 다 되어져 있고요. 뭐 요 정도면 여러분들 거의 풀 세팅이라고 보여집니다. 뭐 초성 같은 경우는 뽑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현질하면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채울 수 있는 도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우선 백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여포봉선 세트 되어 있다는 거, 앞으로 백만 원 더 쓰시면 초선까지 할 수 있다는 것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 정도면요, 코스튬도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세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고인물 중에 고인물 세팅, 바로 순단에 관련된 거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리뷰해드렸는데요. 와, 다시 한번 세팅 보시면요, 하나 빼고 all 찬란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대로 유물도 all 전설의 이강 세팅으로 되어져 있는데도 정말 사냥이라든지 쟁 부분에서 힘들다고 하십니다. 정말 순단이라든지 힘단 부분 모두 다 상향되기를 바라고요. 얼마 남지 않은 유저들도 다 어궁트리를 타기 때문에 남은 순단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순단에 관련된 사냥 영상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염.